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 일곱 시 뉴스입니다. 군산에서 이른바 라돈 침대 수백 톤을 소각하려 한 환경부 계획은 논란 끝에 일단 중단됐지만 여전히 철회 결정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대안도 없이 은밀히 방사성 폐기물을 태우려 한 정부의 졸속 행정이 혼란을 키웠다는 지적입니다. 첫 소식 오정현 기자입니다.
라돈이 나온 침대를 군산에서 태운 뒤 묻으려 한 환경부가 소각 일정을 일단 멈췄습니다. 군산시와 협의 없이 소각을 진행하려 했던 게 알려지며 논란이 일자 환경부 장관이 직접 국회 상임위에 중단 결정을 보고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하지만 군산 소각 계획을 없던 일로 물은 건 아닙니다. 군산시 역시 여전히 환경부로부터 공식적으로 중단이나 철회 통보를 받은 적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 논란이 일었을 당시 하루 만에 설명 자료를 낸 것과는 다른 태도입니다.
아직 없습니다. 그 진행 상황을 나중에 그 공문 보내주기로 했고요. 아직 연락 없습니다.
환경부의 철회 결정이 늦어지는 건 이렇다 할 대안이 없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라돈 침대를 처분할 수 있는 법이 시행된 건 지난해 구월. 환경부는 이때부터 폐기물을 소각 처리할 업체를 물색했지만 성과가 없자 직접 처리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고 지자체와 협의 없이 추진한 대집행 계획도 이번 논란으로 결국 어긋난 겁니다. 더욱이 법으로 정한 라돈 침대 보관 기간도 이미 석 달이나 지난 상황. 국내 첫 방사성 폐기물 소각을 일방적으로 추진하려 한 환경부의 졸속 행정이 혼란만 더 키운 셈이 됐습니다. KBS News 오정현입니다.